밖은 추워. 찬바람이 불어오면 역시 호빵이 진리입니다. 영희야, 이거 좀 먹어. 날도 추운데 속이라도 든든해야지.
아, 그걸로 채워줄 속이 아니야.
먹어두는 게 좋을 걸세. 앞으로 갈 길이 머네.
그리고 내일 가전가구 순례 도는 거 알지? 어? 배고플 테니까 속 든든히 하고 와. 호빵.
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자. 차 있으니까 오랜만에 교회 쪽으로.
짜잔. 요 앞 편의점에서 찾았지롱. 시간 없으니까 일단 배부터 채우고 가는 길에 얘기하자. 응? 자,
앙금은 호빵에만 있는 게 아니었다.
무심코 걷다 들려오는 음악에 이유도
내 마음에 쌓여가는 이 앙금은 어쩌지?
안 먹어?
없이 기분이 허전해져. 꿈꾸는 로맨스 이 영화 속의 얘길까.
혼자 배 터지게 다 먹어.
밤은 점점 길어져 계절은 더 깊어가.
난 속 터져서 못 먹겠으니까.
넌 내 맘을 몰라. 너로 가득 채운 이맘 난 너뿐인걸. I will.
식전까지 목구멍으로 넘길 시간도 없어서 쫄쫄 굶는데.
그럼 내가 호빵 사놓을까?
<laughs> 그럼 죽빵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
그럼.